이렇게 좀 자세히 볼게요. 지금 모량이 이렇게 보시면 알겠죠? 이렇게 가느다라는 이제 그 신생아 머리 같이, 신생아 머리 같은 느낌이잖아요. 이렇게 얇습니다. 옆에도 이렇게 그 전에 이제 강하게 이제 그 바버 스타일로 자르다 보니까 좀 짧잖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머리가 이렇게 뒤쪽도 조금 좀 적은 편입니다. 뒤에 달라 이렇게 좀 붙어 있죠. 이렇게 이마는 살짝 이 정도로 약간 좀 송샘처럼 좀 넓은 스타일인데 이렇게 얇아요. 그래서 고객님 이제 기존 넘기고 다니셨죠.
네.
촬영한다고 하니까 어땠어요?
영상을 보고 여기를 왔는데 <laughs> 와서 이렇게 할 줄은 몰랐어요.
아, 이렇게 앉아 있, 앉아 있, 그 고객님 불편한 게 있으셨다고. 어떤 부분이 불편하세요, 고객님한테?
제가 머리가 얇고 힘이 너무 없어서 제가 이제 평소에 모자를 자주 쓰기도 하긴 하는데 안 쓰고 다닐 때 이제 머리를 내려보면 계속 죽고.
음, 음, 네네. 네. 음, 이렇게 머리가 붙어버렸죠, 지금.
근데 네,
워낙 정말 얇습니다. 이게, 이게 지금 모량에 솔직히 이게 다잖아요.
네,
그 전에 그래서 어떻게 스타일을 하고 다니셨어요?
저도 이런 게 좀 싫어서 어떤 머리를 할지 생각을 좀 하다가 이제 바버샵을 이제 알게 돼서 이제 그 바버샵 스타일 중에 이제 슬릭백이라는 스타일이 있는데 이제 머리 전체를 이제 뒤쪽으로 이제 올려서 제가 또 정수리 쪽에도 좀 약간 숱이 없어서 그걸 커버하려고 기존
음, 네. 아, 예, 예, 예. 네네네, 네. 뒤로. 예. 그쵸. 예, 예. 음. 그래서 고객님이 이런 스타일들은 어떤 뭐 컬을 이렇게 볼륨펌이나 쉐도펌 잡으면 펌 해보셨어요?
진짜 옛날에 해봤는데 그걸 했을 때 오히려 더 안 좋았어요.
네. 음.
속이 막 보이고.
아, 아, 예, 예, 예.
그래서 한 팔 년 전? 한 그때 하고 그 이후로 안 했어요.
예. 제가 한번 파마를 하면 왜 머리숱이 더 비어 보일까? 그 영상 보셨어요?
어, 아니요, 그건 못 봤어요.
아, 그거 한번 링크 한번 걸어드릴게요.
네,
머리는 고객님은 끝을 둥그렇게 말아놓으면 끝은 꾸물거리지만 안에가 벌어져 버립니다.
네.
고객님 이렇게 뿌리에 힘이 없기 때문에 붙어버리잖아요, 이렇게.
아, 그쵸.
이제 이걸 갖다 해결해 주는 건 뿌리펌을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뿌리펌 위주로 뿌리 스왈로를 잡을 건데, 제가 아까 제안해 드린 것처럼 좀 러프하게 하자고, 거친 느낌을 살리자고요.
음,
그게 더 낫습니다. 고객님이 이목구비가 좀 뚜렷해요. 그래서 둥글둥글한 느낌보단 살짝 엣지감 있는 그런 스타일이 훨씬 더 낫습니다.
네.
그전엔 여기가 지금 다 붙어버리잖아요, 이렇게.
네,
그래서 이제 고객님이 이제 커트할 때 페이드 컷으로 밀어버리잖아요. 뜨는 부분 싫으니까. 밀어버리니까, 이건 결과론적이지만 밀어버리니까 여기가 지금 잘려 있잖아요.
네.
이분 중요하지만 이게 있었으면 더 많은 풍성함을 낼 수가 있겠죠.
아,
그래서 고객님이 이제 그 바버샵 스타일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게 좀 얇고 이런 분에게는 조금은 좀 이렇게 내렸을 때는 좀 손해보는 게 있습니다.
네네. 아, 머리 뒤로 넘기는 것도 사실 거의 저의 차선책이었지 막 어울리는 것 같진 않았었는데.
음, 그렇죠. 머리숱 적은 분들 보면 뒤로 넘기는 분들이 좀 있었, 있죠.
네,
처음에 옆으로 쓸어요. 그분들도 대부분 머리를 내려 하고 싶어요. 솔직히 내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내려서 도저히 이제 절대 모량이 적기 때문에 못 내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머리 살짝 올려요. 올려서도 안 되니까 옆으로 쓸어요. 쓸어서도 안 되니까 넘기는 겁니다. 고객님이 넘기는 단계까지 갔다는 게 머리가 워낙 얇아가지고 이제 넘기는 단계까지 가는 거예요.
네, 맞아요. 궁금하네요, 어떻게 될지.
<laughs> 아침에도 어, 뭐지? 손도 편하고 그 왁스 살짝만 끝에만 발라줘도 느낌 더 삽니다. 아까 펌을 마지막에 언제 하셨다고?
팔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팔 년.
네.
팔 년 동안 고객님 이제 이렇게 뭐 머리 많이 올리고 다니셨어요?
군대 갔다 와서는 머리 그냥 아예 밀었어요. 그냥 아예 빡빡이로.
밀었어요. 빡빡으로.
근데 빡빡이로 한 이 년 정도 있다가 그때부터 이제 머리 좀 길렀는데 기를 때 이제 시작한 게 바버샵.
음. 예. 예. 아, 구나. 강한 남성다운 표현할 때도 좋죠.
네.
음.
제가 시간이 지나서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어느 순간 좀 약간 저랑 안, 안 어울린다라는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네. 음.
그래가지고.
그런데 고객님처럼 고민하신 분이 아까 지금 적지 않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촬영까지 하면서도 하는 겁니다.
음,
근데 그분들은 참고되면 좋잖아요. 다, 다 끝나고 제가 바버 스타일로 한번 또 스타일을 한번 내는 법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면 느끼실 거예요. 어, 그 전에 내 바버의 느낌과 이 볼륨을 띄웠을 때의 바버 느낌이 좀 다른, 확연히 다릅니다.
음,
바버샵이든 미용실이든 미장원이든 살롱이든 블루클럽이든 어디든 있잖아요.
네. 네.
저는 미용사가 가져야 할 덕목은 감각이잖아요. 그 감각을 받쳐줄 수 있는 기술력인데, 그 기술력 중에 하나가 고객님이 생각하는 단점 커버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네. 음,
한마디로 단점을 커버하는 건 수백 가지의 스타일 방법이 있잖아요.
네.
물론 커트로도 커버가 되죠.
네.
근데 커트로도 커버가 솔직히 안 되는 머리가 있어요, 없어요?
음, 있죠.
근데 내가 만약에 커트로만 접근한다 그러면은 거기에서는 한정적일 수밖에 없죠. 예를 들어서 뭐 아까 저, 저 모임처럼 막 머리숱 좀 적은 분들, 탈모 비슷하게 분들이 바버 스타일 하고 싶은데 못 하잖아요.
네. 그렇죠.
수술 만들어 놓고 바버 스타일 할 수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그거를 강조하고 싶은 거거든요.
음,
이게 내가 최고야 이렇게 거드름 피우기가 이게 아니야.
네.
미용사나 바버 그 하시는 분들이나 다 같은 겁니다.
음, 네.
저도 그렇고 송샘도 그렇고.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아, 이제 지금 스타일은 swallow 중에서도 좀 러프한 엣지 있는 swallow입니다. 바버 스타일로 페이드 컷 쫙 민 다음에 넘기고 다니셨는데 이제 조금은 이미지 변화를 원하셔서 제가 좀 머리를 내리고 싶으신 거예요. 근데 내리는데 절대 모량이 좀 적기 때문에 얇아서 제가 이제 좀 swallow 중에서도 약간 좀 엣지 있는 스타일로 추천을 해드린 겁니다. 그 전에 머리가 되게 좀 얇아서 좀 붙는 머리였습니다. 어, 포마드 바버 스타일로 슬릭백으로 하, 하고 다니셨는데 지금 물기가 지금 뚝뚝 떨어져 있죠. 한번 머리 말려서 어떤 형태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런 느낌이에요. 고객님이 눈매도 깊고 그래서 약간 거칠면서도 이런 랜덤한 엣지감이 괜찮을 것 같아요. 머리 얇아가지고 선택사항이 좀 국한된 건 사실입니다.
고객님이 저 찾아오시면서도 이런 고민을 하셨을 거예요. 아, 이 정도 얇기로 모량으로 뭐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 조금 하셨을 겁니다.
많이 했어요.
<laughs> 많이 했어요.
뭐, 뭘 할 수 있어요.
뭘 할 수 있을까? 해봤자 또 넘기거나 앞머리 올리겠지 이렇게.
네.
근데 고객님이 진짜 한번 내려보고 싶었잖아요.
저 내리기 위해서 찾아왔어요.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고민들을 한 겁니다.
알고 있죠? 그 머리 워낙 손질 못해요. 네, 뭐 보면 뭐 엄청 잘할 것 같이 뭐 이렇게 보이지만 내가 볼 때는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못해. 그냥 뭐 젤로 위로 올릴 줄 알았지. 그죠? <laughs>
제가 커트 전이고 제가 손으로만 툭툭툭 털어보겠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제가 지금 고객님 얼굴 옆에, 옆에 형태를 잡아놨죠. 이렇게 말리기만 했습니다.
네.
여기서부터는 제가 이제 몇 가지 변형 스타일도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은 이런 형태감에, 이런 형태감 어때요?
지금 좋습니다.
나쁘지 않죠?
네.
그전에 너무 붙어가지고 힘들었는데 지금 여기 제가 다 살려드렸죠.
깔끔하고.
여기 워낙 여기도 죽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왁스 잡으면 정말 더 이뻐요. 이건 왁스에 맞으면 엣지를 잡을 거고, 고객님 앞머리 일부러 좀 약간 길게, 길게 빼자고요.
네.
짧으면요, 고객님이 어떤 느낌이 나냐면, 저는 커트하기 전에 또 보거든요. 볼게요. 올려볼게요. 느낌이 안 살아.
음.
물론 짧으려면 확 짧아도 괜찮아. 이렇게 커트하기 전에 어떤 머리도 또 나오냐면요, 한번 손으로 한번 살짝 해볼게요. 자, 손으로 살짝 해볼게요. 저 지금 왁 드라이 안 한 겁니다. 말리기만 한 거죠? 이런 느낌들도 가끔 빼잖아요, 이렇게. 근데 고객님이 이, 그 전에 가르마 하고 싶었어도 얘네들이 이렇게 붙어버린 거 못했죠.
네. 네, 완전 못했어요.
갈라지고. 그쵸? 지금 딱 볼게요.
네.
저 말리면서 떨어져 이렇게 딱 뜨죠, 이렇게.
신기하네요. 네.
뜨면서 드라이 살짝 하는데 끝에만 그 왁스로 엣지감 딱 잡으면요, 그냥 그대로 잡힙니다.
어.
이렇게도 되잖아요. 저 지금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근데 고객님한테는 이게 또 어울려요. 앞머리 올리니까 이 느낌들이 괜찮단 말이지.
네.
이게 두 번째입니다. 이 머리 솔직히 많이 하고 다니잖아요.
네.
그 적은 모량으로도 제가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아직 왁스 안 발랐어요. 왁스 바르면 더 이쁩니다, 이게.
음.
세 번째 고객님이 슬릭백 스타일 한다고 했잖아요.
네.
이거 진짜 중요한데 제가 정말 바버샵 스타일에 정말 할 얘기가 많은데, 고객님이 그 전에 넘겼으면 아마 이렇게 넘겼을 거야.
네.
한번 제가 볼게요. 고객님 아마 이렇게 넘겼죠, 이렇게. 이렇게 넘겼죠, 이렇게.
네, 거의 다, 다 뒤로 이제 넘겼죠.
이렇게 넘겼죠.
네.
왜냐하면 머리가 워낙 얇고 힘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밖에 안 돼요. 여기 하얗게 밀고, 맞죠?
네.
어, 언더, 그 페이드로.
네.
근데 제가 지금 퍼머 해놨죠. 손으로 한번 넘겨볼게요. 자, 보세요. 볼륨감 있어 없어요? 이렇게 느껴지죠, 이게?
네.
이게 바로 이건 한국식입니다. 이건. 눌러, 고객님 손으로 한번 눌러보세요, 이렇게. 그, 그 전에, 어, 바버 스타일 고객님 손으로 한번 뒤로 한번 넘겨보세요.
어.
직접 한번. 어, 넘겨보세요.
원래는 제가 거의 이런,
느낌이 어떨 것 같아요? 넘겨보세요. 힘이 있죠?
네, 완전 다른데요.
그죠?
네.
이거거든. 보통 넘겼으면 어때요? 막 붙어가 쫙 붙어버리거든요, 이렇게.
네.
근데 넘겨니까 어때요? 쫙 힘있게 넘어가죠?
네. 완전 다르네요.
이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바버샵 고객님들 많이 찾아보세요. 왜냐면 제가 몇 번 해드릴 거니까 이렇게 뿌리를 딱 살려놓고 넘겨보셨더니 고객님 이게 좋은 거야.
네.
생동감 있게 쫙 넘어가니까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느낌이 완전 다르네요, 진짜.
완전히 다르죠. 볼륨이 딱 쓰니까 여기서 그냥 어때요? 스프레이만 몇 개 뿌려도 딱 되잖아요. 이렇게.
네.
아무 걱정하지 말라는 게 이런 스타일은 그냥 된다 이거죠.
음.
그냥 돼. 어렵지 않게 됩니다. 가르마 한번 타볼게요.
네.
가르마 타면서도 넘길 수도 있어요. 이거. 나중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이시죠?
네.
가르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뜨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넘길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마음 이제 안심되죠?
네, 지금 완전 안심했습니다.
<laughs> 자, 오늘 스타일을 제가 오늘 한번 우리 내려드린다고 했으니까 내린 스타일로 한번 해서 제가 왁스로 스타일 한번 제가 좀 엣지 있게 좀 잡아드릴게요.
네. 네. 이 지속력이 얼마 정도 갈까요?
어, 끝은 조금 펴질 수 있어요.
하면 네.
끝, 끝머리 워낙 얇고 숱이 적으니까. 근데 이 뿌리들은 오래 갑니다.
네.
보통 두 달 반, 세 달까지는 뭐 보시면 막 여섯 달 뒤에 오신 분도 가끔 계시잖아요.
어, 어,
아, 절대 모량이 적은 분들은 머리숱을 만드는 게 여러 가지 방법인데 구부리면 그 되게 싫어하니까 모발을 거칠게 만들면 숱이 많아 보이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고객님은 어때요? 그 샴푸 린스 안 쓰잖아요.
네.
맞죠? 린스 샴푸 안 쓰는 이유 링크 하나 걸어드릴게요. 린스 안 쓰잖아요. 고객님 머리 붙어버리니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결국에 고객님은 마찰력이, 마찰력 자체가 볼륨이라는 얘기죠. 그럼 모발을 이렇게 볼, 마찰력 있게 만들어 놓으니까 어때요?
음,
덜 구부리고도 볼륨이 살죠.
네.
이겁니다.
아, 머리 내려서 진짜 다행이다. 언제적인지 모르겠네.
머리 내려도 내릴 수 있다는 자체가, 내려도 이런 머리 완성 딱 되잖아요.
네. 네.
어, 앞머리 저한테는 두 번째 어려운 머리인데 더 어려운 머리 이, 이 부분이었습니다. 이 부분.
음, 아, 없어서.
고객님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
보세요. 큰일 납니다, 이거요. 아유, 눌러 붙어버리죠.
네. 네.
큰일 나버려요. 여기 제가 딱 맞춰줘, 지금.
네.
이게 요즘 트렌드의 고객님 얼굴형입니다. 얼굴형에 맞는 이 형태예요.
음,
이걸 잡아주느라고 그렇게 좀 잡았던 거죠. 이제 마지막 왁스 살짝 제가 발라서 또 느낌 한번 만져줄게요. 뒤도 제가 지금 커트만 했습니다.
네.
보세요. 볼륨. 보이죠?
네. 어, 엄청 빵빵하네요.
볼륨 이렇게 살아야죠. 딱 보이죠?
네.
이게 또 유행한 각도예요.
네.
그리고 이 디자인이요, 고객님 얼굴형 맞아요.
아,
아, 척 튀어나왔죠?
네.
얘도 딱 나오니까 딱 맞죠? 이렇게.
네.
이렇게. 자, 제가 커트가 다 끝나고 손으로 툭툭툭 털어서 보겠습니다. 제가 손으로만 턴 거예요. <laughs> 이건 아무것도 안 하고 왁스 아직 안 발랐습니다.
네.
왁스 한번 잡아볼게요.
네.
<clears throat> 왁스는 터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핸드 기법으로 끝만 살짝만 이렇게 묻힙니다.
아,
묻혀야 돼요. 왜냐면 모량이 워낙 작아서 너무 깊게 들어가면요, 이게 벌려 버려요.
네. 네. 아,
끝에 그냥 촉촉하게만 살짝 잡은 느낌?
네.
네? 살짝만. 왁스는 좀 입체감을 선명하게 잡아주는 그 질감을 잡는 거예요.
스프레이는 따로 할 필요 없고 그냥 왁.
아, 스프레이는 필수예요.
어.
이렇게 얇은 머리는 스프레이는 꼭 해줘야 돼요.
아, 스프레이도 이제 방식이 그냥 가스가 있고 액체가 있잖아요.
알았죠? 좀 스프레이. 예.
근데 쌤은 어떤 걸 추천하시나요?
어, 둘 다 써도 되는데 지금은 그전에는 그 분무식으로 칙칙 이렇게 했잖아요.
네. 네.
왜냐면 머리를 잘못하면 머리카락이 날아가니까 머리에 힘이 없으니까 갈라지고 이럴까봐 칙칙 했잖아요.
음, 네.
맞죠?
그쵸.
지금 어때요? 머리 힘이 있죠?
네.
힘이 있으니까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고 처음에는 그걸로 해요.
아,
어, 그, 그 있잖아요. 가스식.
아.
가스식으로 한번 하고 났을 때 마지막에 돌처럼 굳힐 때는 그 칙칙 그 분무식으로 해요. 다 하고 나서 이렇게 끝에 머리만 이렇게 살짝만 포인트로 시술하게 톡톡톡 잡아줘요.
네. 네. 네.
끝에 왁스 살짝 묻혀가지고 이 시술하게 포인트를 착착착 내죠. 조금 더 깊어도 되고요. 이건 이제 손끝, 손끝으로 한번 잡아보세요.
네.
제가 또 이런 시술을 했죠. 약간 그 wet hair 알죠?
네.
wet hair식으로 약간 좀 물에 젖은 느낌 살짝 난 느낌, 그런 느낌으로 제가 하려고 이렇게 좀 했던 거예요.
네.
이렇게. 어떠세요?
팔 년만?
내려보니까.
신기하네요. 뭔가 아닌 것 같아요.
신기하죠? 음.
또 다른 이미지.
내가 머리를 앞머리를 내릴 수도 있구나. 그죠?
네, 진짜 신기하네요.
도저히 시도조차도 못했죠. 느낌으로.
네, 그니까 제가 찾아오길 잘했습니다.
<laughs> 옆에 살짝 보시면, 보시면 이 형태 보이죠?
네.
딱 떠서.
네.
보통 다 이런 형태잖아요. 그건 그 전에 이제 슬릭백이, 페이드 컬 잘려가지고 짧은 건데 제가 다운펌 눌러서 형태들을 이렇게 다 깔끔하게 다 잡아드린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아유.